요한복음 11장 1절부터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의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생각하는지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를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여기 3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에 그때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어떻게 됐다고요? 병들었나이다. 예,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자가 있었어요. 나사로와 그의 동생들, 누이 동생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삼남매는 베다니라고 하는 예루살렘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었어요. 예, 고아들이었어요. 아직 미혼들이고.
부모 없이 삼남매가 어렵게 어렵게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집에 자주 들리셨어요. 몇 번 성경에 몇 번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과 그들의 관계는 특별한 관계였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를 특별히 사랑해 주셨어요. 고아들이니까, 어렵게 어렵게 사니까. 그런데 그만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오빠. 그 오빠 몇 살 차이인지는 모르지만 오빠 의지해서 살고 있었는데 마르다, 마리아 자매들이 뭐 제가 보기에는 나이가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이 아니었을까. 예. 의지하던 부모처럼 의지하던 오빠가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사랑하시는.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냈어요. 예수님께. 주여, 사랑하시는 우리 오빠, 주님이 우리 오빠 사랑하시잖아요. 우리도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빨리 오소서. 고쳐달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아, 주님이 특히 아끼고 예뻐하고 사랑하시는 자들도 뭐가 들어요? 병이 들었나이다. 예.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들도 병이 들 수 있다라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주님 앞에 헌신하고 주님 사랑하고 그렇게 충성했는데, 아, 왜 병들어? 잘 돼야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도 사랑하시면 형통해야 되는 거 아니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래야죠. 그런데 때로는 병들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고통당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줄 알았는데, 나도 주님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는데, 내가 얼마나 충성했는데 왜 병들은 거야? 왜 실패한 거야? 왜 자꾸 어려움이 있는 거야? 라고 우리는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병들고 실패하고 힘들고 고난과 고통이 있는 것 왜 그런가? 왜 사랑하시는 자들도 병들고 난리 피는가? 고난과 질병과 고통의 원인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첫 번째가 본인이 죄값으로 그럴 수 있어요. 본인의 죄값을 하나님 앞에 징벌로, 첫 번째로. 그건 회개해야 되겠죠. 회개. 자기 죄값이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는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이 죄덩어리에 사니까 죄값으로 주님 앞에 책망, 징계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고난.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뭐랄까요?
구조적인 악, 사회적인 시스템, 악이 난무하는 세상. 나는 잘못이 없는데 마치 누구와 같으냐면 요셉. 나쁜 형놈들한테 팔렸잖아요. 나쁜 친구 만나면 이렇게 막 사기당하잖아요. 그건 죄값은 아니에요. 구조적인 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요셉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 보디발의 그 형님들이 팔려가지고 노예로 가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마누라가 그냥 그 성폭행범으로 고소를 이렇게 해버렸잖아요. 억울하잖아. 그래서 억울하게 감옥에 간 거예요. 그건 요셉의 죄값으로 간 거 아니에요. 구조적 악, 사회적인 나쁜 시스템. 그래서 우리나라 좋은 대통령이 세움받아야 되는 거예요. 막 학정을 하고 막 그냥 뭐 독재를 하고 공산주의 시스템에서는 신앙생활 힘들어요. 맨날 고난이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주사파라는, 자꾸 물어요. 주사파가 뭐냐고. 아직도 모르면 어떻게 해? 김일성 주체사상, 그게 주사파요. 우리나라가 북한처럼 되면 좋겠어요? 주사파 세력, 주사파 세력으로 영향받은 민노총들 일부, 종북 세력, 종중 세력. 우리나라가 중국처럼 되면 좋겠어요? 중국은요, 거기에 예수 믿다 들키면은 감옥 가요. 거기 자유가 없어요. 시진핑이 되면서 거기는 종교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목사님들 목사라는 말 들키면 그대로 추방돼요. 체포해요. 그래서 사장님, 회장님, 과장님 그렇게 불러요. 목사님들 향해서도. 안면 시스템, 홍채 시스템 뭐 해가지고 사람 완전히 공하는 국가. 그런 시스템은 좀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이 우리나라 이 구조적인 악 때문에 신앙생활에 박해를 받고 우리가 전도도 못하고 맨날 그냥 신앙의 자유가 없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은 대통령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구조적 악, 공산주의 시스템, 독재주의 시스템, 여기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매하게 고통당하는 거죠. 요셉처럼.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게 두 번째예요. 첫째는 자기 죄값으로, 두 번째로는 나쁜 친구를 만났다든지 사기꾼 만났다든지 나쁜 공산주의나 독재주의 시스템을 만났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고난의 연속이에요. 순교 각오해야 돼요. 그러한 구조적인 악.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문에 나사로는 죄값으로 병들은 것도 아니고 어떤 구조적인 악 때문에 오염으로 병든 것도 아니고 독재 때문에 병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병이 든 거예요. 별 병도 다 있죠. 자, 그게 이제 보면 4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되 죽을 병이 아니라, 나사로 병든 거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를 위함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잠깐 쓰임 받는 거예요. 이제 나사로가 병들어 죽잖아요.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해서 살려내잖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를 나타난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고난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당신의 위대한 뜻을 나타내시고 주님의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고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나사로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므로 나사로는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실패하고 고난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고 박해를 받고 그런 가운데서 그걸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그걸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무조건 나를 버리셨나이까 뭐 어쩌고 그리고 혼란 일으키지 마시고, 예, 셋 중에 하나라는 거. 예, 그래서 죄가 있으면 빨리 회개하고, 예, 그 다음에 구조적인 악이 있을 경우는 그 구조적인 악에서 벗어나야겠죠. 빨리 우리나라 자유민주국가가 되게 해주소서. 신앙의 자유민주국가가 되게 하소서. 그 구조적인 악을 빨리 없어져야 그게 고난이 끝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북한에 태어났더라면 우리는 그 시스템, 그 공산주의 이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지금 심각한, 지금 북한에는 20만 내지 40만 명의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몰래 몰래 숨어서 숨어서 라디오로, 극동방송 라디오로. 그래서 주로 새벽에 듣는데, 새벽에 다른 사람이 잘 때 몰래 그거 기독교 방송, 복음 방송, 설교 방송 듣다 들키면 이제 체포되는 거예요. 몰래 이불을 뒤집어 쓰고 아니면 골방에 들어가서 라디오 켜놓고. 그래서 이제 극동방송에서 이제 거기 조그만 라디오 있죠. 건전 라디오를 풍선에 달아 보내기도 하고. 예. 성경책 이게 들키면 그대로 체포돼요. 공산주의자들이 참 무서워하는 게 기독교예요, 기독교. 예. 이게는 신앙의 자유 때문에. 예. 그래서 참 얼마나 비참해요. 그래서 빨리 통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얼마나 자유로워요. 우리가 교회 나온다고 성경 읽는다고 누가 뭐라고 그럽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예, 북한에 의해서 아니면 중국의 속국이 돼가지고 지배를 받으면서 공안국가, 경찰국가 돼가지고 독재가 되면 우리나라 이제 맨날 박해받는 거야. 예? 우리 이제 신앙의 자유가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어디처럼? 베네수엘라처럼. 베네수엘라 굉장히 부자 나라였어요. 베네수엘라가 석유가 엄청나게 2위, 석유가 2위 매장량이라고 그러죠. 어마어마한 부자들이고 석유 팍, 팍 뽑아가지고. 그런데 이제 사회주의 정부가 들어섰어요. 공산주의 정부가. 그렇게 자유롭고 그렇게 미국의 영향으로 뭐 완전히 자유롭고 민주주의 국가였는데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사회주의 국가가 정부가 들어서가지고는 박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 국영화, 국영화. 국영화 하다 보니까 미국이 제재를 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거지가 돼가지고, 여러분 신문 못 보셨어요? 베네수엘라 여자들이 예쁘대요. 키도 크고 잘 먹고 잘 살았으니까. 다 먹고 살기 힘들고 부도가 나고, 이제 모든 회사들이 이제 사기업들이 다 공산주의가 그랬잖아요. 이 사기업은 공산주의 정부가 이제 컨트롤 하니까 국영기업 되면서 다 부도가 나면서 나라가 거지 나라가 돼가지고 베네수엘라 여자들은 다 몸을 팔러 다니고, 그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 자식들 먹여주기 위해서 자기 몸을 판다는 거예요. 이웃 나라에 가서 멕시코라든지 뭐 미국 이웃 나라 가가지고 막 몸을 팔아서 돈 갖다가 먹이고 또 먹이고 비참한 나라가 된 거예요. 그 자유주의 민주국가에서 선진국이었는데 베네수엘라.
예, 조그만 나라지만 굉장히 석유 매장이 선진국. 하루아침에 그냥 몰락해가지고 미국의 제재하면 끝나는 거예요. 완전히 거지. 한번 인터넷 쳐보세요, 가셔서. 완전히 거지 나라가 돼가지고 그냥 그 엄마들, 처녀들은 몸 팔러 이웃으로 다니고 경제는 폭망을 하고 막 인플레가 해가지고 뭐 돈을 그냥 인플레 때문에 뭐 수레를 끌고 가야 뭐 겨우 몇 가지 하나 사고 엉망진창 개판이 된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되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것도 요 근래 이야기고요. 베네수엘라, 아프가니스탄도 미군이 이제 딱 주둔해가지고 아프가니스탄 그 정부군을 키워서 30만 명, 40만 명 군대를 조직해서 훈련을 시켰대요. 미국이 자유민주국가를 세우려고. 예. 본래는 이제 거기 회교 국가잖아. 그래서 정부를 세우고 3, 40만 명 국군을 키워서 딱 세워주고 그 다음에 미국의 무기를 그대로 인계를 해준 거예요. 이거 가지고 지켜라. 그리고 미군이 철수했잖아요. 미군이 철수를 했어. 철수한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한 달인가 뭐 며칠 만에 그냥 그 텔레반이에요. 텔레반. 텔레반은 그 극단주의, 그 회교 무슬림 극단주의. 텔레반이 그냥 급습해가지고 정부를, 텔레반은요 3만도 안 됐대. 3만. 이게 10분의 1도 안 된 거예요. 10분의 1도 안 된 텔레반이 정부군을 점령을 했잖아. 그래가지고 아프가니스탄은 완전히 그냥 거지 나라가 되고 그 텔레반 그 독재 정권이 나라를 지배해버리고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지금 완전히 거지 나라예요. 그러니까 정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독재 정권이 들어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공산주의 정권, 뭐 이상한 정권이 들어서면 안 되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우리 개인적으로는 죄를 보면 빨리 회개하고, 아니면 징계를 받으니까 하나 사랑하는 자는 징계하시거든. 빨리 회개하시고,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는 우리가 우리나라 시스템적으로는 우리 사회적으로는 자유민주국가로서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예배드리고 마음껏 회개할 수 있는 자유민주국가가 되도록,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우리 기도 지금 위기입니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한 가지만 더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 두 누이 동생들이 예수님께 전가를 했어요. 예, 빨리 오소서, 사랑하시는 자 고쳐주소서. 그런데 이상해요. 예수님 그 소식을 들었는데도 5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모하시더니 사랑하시더니, 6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며칠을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빨리 가서 싹 고쳐주셔야 되잖아요. 그게 보통이잖아요. 근데 예수님 꿈을 대. 그것도 한낮이 아니라 며칠, 이틀씩이나. 이틀씩이나. 그 예수님 참 이상하시네. 아, 좀 빨리 가시지. 한낮이 아니라 덕달같이 다 가서 고쳐주셔야 되는데 이틀씩이나 유하시더라. 안 가세요, 일부러. 예. 그래서 결국 나사로는 어떻게 됐어요? 죽어버렸어. 결국 죽었어요. 죽은 뒤에 이제 11절을 보세요. 11절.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우리가 깨우러 가자. 예. 이게 한마디로 나사로가 죽길 기다리셨던 거야. 그리고 가시는 거예요. 깨우러 가신다는 거예요. 살리러 가신다라는 거예요. 예. 15절 보세요. 15절. 내가 거기 있지 여기 14절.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 그러니까 근처에 있지 않은 걸 다행으로 생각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근처에 있으면 안 갈 수가 없고 고쳐주었을 텐데 멀리 있기 때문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셨다가 이제 내가 깨워서 그를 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겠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 내일 나옵니다만은 며칠 만에, 그러니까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틀 동안 가시고 가서 나사로 무덤에 가셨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 만에 가신 거예요. 나흘 만에. 나흘 만에 이제 예수님이 나사로 무덤에 가셔서 장사까지 지냈으니까 무덤에 가서 살리시려고 돌을 옮겨 놓으라 그랬더니 마르다와 마르다는 예수님한테 상처받았어요. 마르다는 상처받아가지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나오지도 않아. 서운하다 그거예요. 아니, 사랑하신 다음에 빨리 와서 고쳐주셨어야지. 죽은 지 나흘인데 나타나셨어. 서운하죠? 여러분 같은 서운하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 앞에 상처받은 사람 많아요. 하나님 서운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막 하나님 앞에 상처받은 사람 많아요. 아니, 내가 이게 언제 동안 이렇게 기도했는데 말이야, 응답도 안 하시고 말이에요. 나흘이나 되어 나타나셨어. 그래도 이제 마리아는 언니니까 예수님이 섭섭하고 서운하고 그냥 막 밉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 모시고 그냥 나사로 무덤가로. 마르다는 아예 그냥 삐져가지고 오지도 않고, 이제 그 누구예요? 언니 마르다가 예수님 이제 아마 조문하려고 가시나 보다 그래가지고 예수님 모시고 나사로 무덤가에 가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마르다 보고 저 돌을 옮겨 놓으라. 그들은 이제 무덤이 굴이에요. 그래 돌로 딱 여우가 못 들어가다가 굴로 딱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 그랬더니 마르다가 뭐라 그럽니까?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됐기 때문에 냄새가 나나이다. 이미 시체가 썩어서 부패해가지고 구더기가 들벅들벅한 거의 아열대 지방이거든. 그때 예수님이 내가 네게 말했지 않느냐. 믿으면 주의 영광을 보리라. 빨리 옮겨놓으라. 그래서 사람들을 시켜서 옮겨놓고 나사로야 나오라 해서 살리신 거예요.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더 큰 기쁨을 주시려고. 예. 그래서 나사로는 유명인사가 됐어요. 한번 죽었다 일어나가지고 유명인사. 오늘 2000년 지난 오늘 여기 파주 구석에서 우리가 이 나사로 알고 있잖아요, 지금. 나사로는요, 한번 죽었다 깨어나가지고 전 세계 사람이 다 알아. 여러분 유명해지고 싶어요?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조금 뭐 어렵다, 실패했다, 병들었다, 아, 내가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야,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예, 너무 조급하게 판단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앞에 대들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행하시기 위한 것일 거야. 혹시 모르니까 회개도 하고. 아멘. 우리 닭머리 가지고 하나님 판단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영광, 그 깊은 뜻을 믿고 우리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 의심치 말고, 우리 주님의 능력, 섭리 의심치 말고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리고 끝까지 묵묵히 견디고 고난을 이기고 주님 사랑하고 섬기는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여 오늘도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닭머리 가지고 함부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솜씨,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도, 여러 가지 고난과 문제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함부로 낙심하고 판단하고 좌절하고 함부로 함부로 평가하지 말게 하옵소서. 주여 철저히 회개하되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음을 알고 끝까지 인내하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부르짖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소서. 우리에게 분별력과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깊은 회개를 하게 하시고 오늘도 끊임없이 낙심치 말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우리를 또 써 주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